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실시한 K I I P 한국형 대인관계 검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유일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맺는 사회적 동물이라고 일컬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대인관계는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속담처럼 모든 사람의 마음이 내 마음과 같지 않아 대인관계라는 것이 어렵고 또 그로 인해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어떤 부분에서 어떤 이유로 나타나는지 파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K I I P 한국형 대인관계검사는 대인관계 원형 이론에 근거하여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여러 가지 대인관계 문제를 종합적으로 평가할 뿐만 아니라 어느 부분에서 가장 어려움을 경험하는지 평가하여 개인이 가진 핵심적인 대인관계에서의 어려움을 구체적으로 파악합니다. 본 검사는 여덟 개의 원형 척도와 다섯 개의 성격장애 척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검사 해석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T점수와 편차 T점수 그리고 차이점수입니다. 일반적으로 심리검사에서는 상대적 수준을 정교하게 측정하기 위해 T점수 방식으로 결과를 해석합니다. T점수란 원점수를 평균 오십, 표준편차 십으로 환산한 점수로 사십에서 육십 점 사이가 평균임을 의미하는 점수입니다. 따라서 어떤 영역의 T점수가 육십 이상일 경우 그 특성이 매우 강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T점수가 사십 점 이하일 경우 그 특성이 상대적으로 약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K I I P 검사에서는 편차 T점수와 차이점수로 결과를 해석합니다. T점수가 전체 규준 집단과 비교해서 문제 영역의 심각도를 나타내며 개인이 대인관계에서 경험하고 있는 전반적인 불편감 수준을 평가하는 것이라면 차이점수와 편차 T점수는 개인 내에서 어느 문제 영역이 더 심각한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차이점수는 각 척도의 T점수에서 전체 T점수를 뺀 값으로 개인이 대인관계에서 경험하는 문제 영역 간 심각성 정도의 비교가 가능합니다.
편차 T점수란 차이 점수를 T점수로 환산한 값으로 전반적인 대인관계 문제와 각 영역별 문제의 수준을 비교함으로써 개인이 가장 고통스럽게 생각하는 구체적인 대인관계 영역을 찾아내는 데 유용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검사 결과표를 함께 볼까요? 검사 결과표의 구성을 살펴보면 크게 원형 척도 프로파일 및 결과 해석, 원형 척도 차이 점수 프로파일, 성격 장애 척도 프로파일 및 결과 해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순서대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형 척도 프로파일 및 결과 해석에는 자신이 응답한 반응을 토대로 각 하위 척도에 대한 수치가 그래프로 표기되어 있고 하위 척도 각각의 T점수와 수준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각 원형 척도 프로파일의 하위 척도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지배, 통제 척도는 다른 사람을 지나치게 통제하거나 조종하려는 경향으로 대인관계에서 나타나는 통제와 관련된 문제를 측정합니다. 이 척도의 점수가 높으면 다른 사람들을 지나치게 통제하거나 조종하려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기 중심성 척도는 다른 사람에게 쉽게 화를 내고 다른 사람에 대한 불신과 의심을 갖는 경향으로 적대적 지배성에 관한 영역을 측정합니다. 이 척도의 점수가 높으면 다른 사람에 대한 불신과 의심을 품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모욕이나 무시당한 경험을 쉽게 잊기 어려워하며 분노를 쉽게 표출할 수 있습니다. 냉담 척도는 다른 사람에 대한 친밀감이나 애정 등의 경험이나 표현, 동정심이나 배려, 관용, 온정 등과 관련된 문제를 측정합니다. 이 척도의 점수가 높으면 다른 사람에게 친밀감이나 애정을 느끼기 어렵고 긍정적인 관계를 장기간 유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회적 억제 척도는 다른 사람들과의 사회적 상호작용 및 사회생활에의 적응과 다른 사람들 앞에서 불안해하거나 소심하고 당황하는 것과 관련된 문제를 측정합니다. 이 척도의 점수가 높으면 내성적이거나 냉담하고 정서적 거리감을 느껴 비사회적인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비주장성 척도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자신감 결여, 욕구 및 의사표현에 어려움을 갖는 경향으로 대인관계에서 자신감과 자존감의 결여와 자신의 욕구나 의사를 적절하게 표현하지 못하는 비주장을 측정합니다.
이 척도의 점수가 높으면 주의를 끌기 위한 행동을 시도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주목받는 것을 꺼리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과순응성 척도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독립성을 유지하기 어렵고 너무 쉽게 설득, 이용당하고 지나치게 우호적이고 순종적인 정도를 측정합니다. 이 척도의 점수가 높으면 다른 사람의 적대감이나 원한을 사지 않기 위해 자신의 분노를 표현하거나 느끼는 것조차 꺼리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기 희생 척도는 다른 사람의 요구에 대한 민감성, 책임감, 과양육 및 대인관계에서의 지나친 허용성이나 배려 등과 관련된 문제를 측정합니다. 이 척도의 점수가 높으면 지나치게 봉사하려는 경향이나 지나치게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신뢰하며 허용적일 수 있습니다. 과관여 척도는 우호적 지배성과 관련된 대인관계에서 다른 사람들을 지나치게 관여하고 통제하려는 경향 등과 관련된 문제를 측정합니다. 이 척도의 점수가 높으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강한 결속을 요구하고 항상 자신에게 관심을 기울여주기 바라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원형 척도 차이 점수 프로파일에는 원형 척도 프로파일의 하위 척도에 관한 차이 점수와 편차 T점수, 그리고 수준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원형 척도의 붉은 부분은 전체 규준 집단의 평균을 뜻합니다. 붉은 부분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해당 영역의 불편감이 높을 수 있습니다. 차이 점수와 편차 T점수를 통해 개인이 가장 고통스럽게 생각하는 구체적인 대인관계 영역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성격 장애 척도 프로파일 및 결과 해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역에서는 성격 장애 척도의 하위 척도에 대한 수치가 그래프로 표기되어 있고 각각의 T점수와 수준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성격 장애 척도 프로파일의 하위 척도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대인적 과민성 척도는 다른 사람들의 충고나 비판에 대한 민감한 수용과 다른 사람에 대한 시기나 질투, 친밀한 관계에서의 분리에 대한 지나친 우려 등과 관련된 문제를 측정합니다. 이 척도의 점수가 높으면 다른 사람의 비판을 지나칠 정도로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충고나 비판을 무시하기 어려우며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인적 비수용성 척도는 다른 사람들에게 맞서려는 경향이나 다른 사람과 협조하여 무엇인가 함께하는 능력 및 다른 사람의 입장을 수용하고 공감하는 것과 관련된 문제를 측정합니다. 이 척도의 점수가 높으면 다른 사람의 행복이나 문제에 대해 쉽게 공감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목표나 소원 또는 요구를 배려하고 지지하거나 수용하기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공격성 척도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태도에서 지나치게 비판적이거나 공격적으로 대응하고 대인관계에서의 복수나 증오심, 다툼과 관련된 문제를 측정합니다. 이 척도의 점수가 높으면 다른 사람에 대한 태도가 지나치게 비판적이거나 공격적이며 분노나 복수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회적 인정 욕구 척도는 대인관계에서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대한 만성적인 불안과 관련된 문제를 측정합니다. 이 척도의 점수가 높으면 다른 사람의 생각과 감정 또는 기분에 너무 영향을 많이 받고 상대방을 기쁘게 해주려는 욕구가 강하고 다른 사람의 반응에 지나치게 신경을 쓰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회성 부족 척도는 대인관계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다는 것에 대한 불편감 및 상대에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데 어려움 등과 관련된 문제를 측정합니다. 이 척도의 점수가 높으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거나 상대방에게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K I I P 한국형 대인관계 검사를 해석해 보았습니다. 어떤가요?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 검사를 통해 여러분의 대인관계 양상을 잘 파악하여 건강한 대인관계를 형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들었지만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인싸이트 홈페이지에 학교 표준화 검사 페이지에 들어오시면 검사에 대한 해석 정보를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피디에프 검사 결과표, 검사 결과 해석 동영상과 검사 결과 상담 서비스를 스마트폰으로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